오늘 여기 앉아 가지고 옆에 소개해 드릴 예, 화목난로에서 불멍을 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장작은 오늘 아홉 산 자작나무 장작 준비를 했고요. 또 가을 겨울 하면 또 화목난로가 이제 본격적인 시, 시즌 시작이잖아요. 그래서 화목난로 겸사겸사 오늘 한번 챙겨 봤습니다. 이제 밤 되면은 쌀쌀해지기 때문에 밤에는 요 화목난로 딱 켜놓고 불멍하면서 캠핑을 즐기면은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연통을 빼가지고 지사오공이 좋은 이유가 이렇게 연통 뺄 수 있는 홀잭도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. 홀잭에다가 저는 지금 제이비 캠핑에서 나오는 스킨 세이버를 이렇게 연결을 해서 이중 연통 없이 연통을 바로 뺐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밖에서 보면은 스킨에 닿지 않고 쭉 연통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요. 높이가 지금 거의 사 미터 가까이 올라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요 난로 이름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요 난로는 캠핑투게더 님이 만드신 엠스토브 버전 투의 downsizing 칠십 밀리미터 이렇게 이름이 있는 난로고요. 엠스토브 버전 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